안녕하세요. 고양이 탐정 김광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냥이탐정 김광진. 잠깐 사이에 반려동물인 고양이가 사라지셨다고요? 나비야 나비야 이름을 불러보지만 도저히 보이지 않는 우리 냥이들. 마음 아픈 집사님을 위해 전문 지식들과 장비들로 냥이를 찾아주시는 냥이탐정 김광진 씨를 소개합니다.
어느 날 우연찮게 고양이 한 마리를 인수인계를 받았는데 너무 놀란 거예요. 고양이가 이런 동물이었어? 상상을 초월한 쪽으로 숨어 들어가더라고요.
오.
고양이를 찾아내는 재미가 매력을 엄청 느꼈죠. 제가 호기심과 탐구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고양이 탐정이라는 직업이 있다는 걸 알고 탐정의 길로 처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들어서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일본 쪽 가가지고 공부를 좀 했죠.
음.
일본은 고양이 천국이니까 고양이 탐정의 역사도 한 30년 이상 됐거든요. 탐정 기법, 이론적인 습성, 행동학 다 등등 고양이에 관련된 그런 거 한 1년 정도 공부를 했죠.
음. 음.
1000마리 되나?
오.
예.
<gasps>
수색을 할 때마다 어떤 벽에 부딪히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그게 맞는 도구들이나 장비들을 계속 찾아냈죠.
음.
잡다한 장비들이 제가 좀 가지고 있습니다. 두려움의 주인도 대상으로 생각하거든요.
음.
고양이는 환경이 바뀌기 때문에 주인도 몰라보고 두려워가지고 그런 애들은 이렇게 포획틀을 사용해가지고 잡아야 됩니다. 되게 경계심이 심한 애들은 거를 발톱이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좀 더 안전한 플라스틱으로 된 포획틀이 있습니다. 옆전에 3월달에 6일째 갔죠. 2시간 만에 찾아냈죠. 정보를 취합하고 이제 수색과 탐문을 이제 해보니까 이제 아주 창고 안에 있었는데 굉장히 찾아내기 힘들었죠.
네. 네.
바깥에서 잘 안 보였어요. 그 창고 안은 보통 잡동사니가 많거든요.
네. 네.
그 속에 있는 애였는데 제 눈에 포착이 됐죠.
음. 어.
뭐 제일 힘든 거는 찾았는데 뭐 어떤 죽었다든지 이제 그런 경우 주인들이 뭐 오해를 하죠.
네. <gasps> 아. 아.
그런 상황에 부딪힐 때가 제일 힘들고, 천직이니까 즐겁고 재밌고, 예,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조금 남다른 그것도 있죠.
<laughs> 음. 음. 네. 어.
체력이 닿는 한 고양이 찾아주는 일을 하고 싶고요.
네. 네.
고양이 탐정으로서 아직까지 좀 주무구구식 이런 게 많습니다.
네.
체계적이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규범적이고 모범적인 사례로 남아가지고 예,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을 좀 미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양이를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냥이탐정 김광진님, 앞으로도 많은 냥이들을 찾아주세요.